네, 안녕하세요. 조대성 프로입니다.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주식을 말씀드리기 전에 참 요즘 사회가 너무 숭숭한 것 같아요, 진짜. 야, 안타깝기도 하고 진짜 이런 일들이 벌어져야 되냐라는 생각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칼부림 사건만 나오더라도 지금 최근 소식이죠. 대전에서 이제 고등학생이 이제 또 교사를 칼부림, 피습 교사는 의식불명이라고 합니다. 이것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서현역이었죠. 칼부림 사건, 신림동 칼부림 사건도 있었지만은 역시나 또 서현역 칼부림 사건, 거기에다가 지금 추가로 잠실에서 이런 살인 예고 글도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, 분당에서도 마찬가지. 참 진짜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 참 답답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. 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검색어가 지금 없어졌기는 했지만은 지금 가장 뜨겁게 관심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이야기들을 집중적으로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신에서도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이런 매체를 통해 가지고 이런 일들이 좀 더 갑자기 더 여러 개가 발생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생각도 분명히 있어요. 왜냐하면 이런 소식이 매체를 안 타면 안 되겠지만은 안 탔으면 좀 덜했다가, 근데 갑자기 무슨 이런 매체 소식을 타고 시작하니까 또 갑자기 이런 사건들이 또 여러 개가 일어나는 게 아닌가. 매체 탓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좀 안타깝다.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거겠죠. 일단 원인이 일단 원인을 떠나가지고 이런 결과물, 이런 과정이 생기면 안 되는 게 가장 먼저인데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또 주식이랑 또 연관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것 같아요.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갑자기 또 주목받는 테마가 있습니다. 자, 무슨 테마가 바로 하냐 보면 이런 묻지마 흉기로 인해 가지고 이제 언제 어떻게 피해를 받을지 모르겠다라는 이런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지금 찾아보고 있는 게 뭐냐면 방검복이에요. 방검복. 이 방검복 관련주들이 갑자기 이제 뜬금없이 막 치솟고 있는 그런 상황. 이 방검복이 뭐냐면 지금 갑자기 막 이렇게 오르죠. 웰크론은 제가 방검복이 아니라 마스크 때문에 말씀드렸는데 웰크론까지 갑자기 이렇게 또 튀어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. 지금 이런 방검복이 뭐냐면 다들 검색해 보시면 또 아시겠지만은 요렇게 호신 의류입니다. 호신 의류. 칼 같은 거 이렇게 찔려도 이 칼이 들어가지 않는 요런 호신 의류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칼부림 사건 때문에 무섭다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이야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런 시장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제가 이 방검복을 보면서 아직 안 간 또 오늘의 주식이 있길래 바로 이게 제이오예요. 제이오라는 주식인데, 요거는 이 방검복들이 막 요동칠 때 또 나가줄 때 이 오히려 너무 조용하다. 뭐 분위기가 너무 없다. 그리고 상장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? 요거 한번 좀 노려봐도 될 건데 반짝 한번 또 치고 올라가기에 딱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제이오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한번 좀 노려보자. 이 제이오가 안 움직이니까. 근데 왜 제가 제이오를 말씀드리냐 하면 이 제이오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 탄소 나노튜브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이제 뭐 열적으로도 우수하고 이래서 뭐 라이프케어 우주항공 이런 산업 분야에서 전부 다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고, 작지만 이제 뭐 강력하다라고 하죠. 전기차 배터리에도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반적으로 뭐 발열도 적은 데다가 이런 거를 활용을 한다라고 하는데, 여기에 플러스 짜잔 하면 이제 탄소 나노튜브로 이제 이런 방검복까지도 만드는 바로 회사가 이 제이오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요거 조금 괜찮다. 제이오 한번 좀 노려보자. 물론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그렇게 뭐 이쁜 차트는 아니다. 왜냐면 1년도 안 된 데다가 1년은 됐구나. 1년도 안 됐네요. 1년도 안 된 데다가 이 차트가 뭐 의미가 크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, 단기적 보면 이제 쌍봉에 가깝다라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좀 별로 뭐 좀 그렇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직 주목받지 못했고 관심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제이오가 반짝이라도 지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다. 그래서 지금 제이오 한번 좀 지켜보면서 반짝 움직여주는 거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오늘 제이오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이오 한번 좀 반짝, 뭐 길게 가져가라는 게 아니라 이 반짝으로 한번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나노튜브도 마찬가지로 미래 기술적으로는 매우 또 핵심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듭니다. 그러나 지금 현재 이슈에서는 조금 뒤처져 있는, 관심도가 뒤처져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뭐 장기나 스윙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거 사회 이슈 때문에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구독, 좋아요 꼭꼭 좀 많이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신 만큼 제가 또 이렇게 좋은 정보, 또 좋은 것들 또 가지고 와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제가 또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또 언제든지 이 제이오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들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궁금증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